르노코리아가 뉴 르노 그랑 콜레오스 E-텍 하이브리드 구매 고객에게 업계 최고 수준 차량 잔가 보장률을 제공한다. 르노코리아 그랑 콜레오스 E-텍 하이브리드 업계 최고 수준 잔가 보장률. 르노코리아의 뉴 르노 그랑 콜레오스 E-텍 하이브리드 중고차 가격 보장 서비스는 신차 출시 및 한국자동차기자협회 주관 8월 이달의 차 선정을 기념해 시행한다. 개인 또는 개인 사업자 고객이 그랑 콜레오스 E-텍 하이브리드를 구매, 운행하다가 차량을 반납하고 르노코리아 신차를 재구매하면 잔가 보장률에 따라 업계 최고 수준의 잔존 가치를 고객에게 보장하는 서비스다. 잔가 보장률은 최대 80%에서 시작해 월간 1, 250km씩 기준 주행거리를 늘려가며 최장 5년까지 차등 적용된다. 보유기간별 최소 최대 기준 주행거리와 잔가 보장률을 1년 단위로 보면 1년 1만 1만 5천 km 75%, 2년 2만 5천 3만 km 70%, 3년 4만 4만 5천 km 64%, 4년 5만 5천 6만 km 57%, 5년 7만 7만 5천 km 50%다. 여기에 기간별 최소 주행거리에 도달하지 않은 차량에 대해서는 5천 km 구간 당 0.5%의 추가율을 보상해 업계 최고 수준의 잔가 보장률을 마련했다. 예를 들어 2년 동안 총 1만 9천 km를 주행한 차량은 최소 기준 주행거리인 2만 5천 km 대비 운행하지 않은 6천 km를 추가 보상받아 총 71%의 잔가 보장률이 적용된다. 해당 서비스는 르노코리아의 공식 파트너사를 통해 제공된다. 르노코리아 영업 및 네트워크 총괄 황재섭 전무는 고객들이 새로운 브랜드 출범 이후 처음 선보이는 뉴 르노 그랑 콜레오스 E-텍 하이브리드를 더욱 부담 없는 마음으로 만날 수 있도록 업계 최고 수준의 차량 잔가 보장률을 준비했다며 르노코리아 세일즈 어드바이저들은 많은 고객들이 전시장을 편히 방문해 차량을 직접 경험해 볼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다고 말했다. 오는 9월 초 E-텍 하이브리드 모델부터 고객 인도를 시작할 뉴 르노 그랑 콜레오스는 모든 트림에 자율주행 레벨 2 수준의 주행 보조 기능을 비롯한 첨단 주행 보조 기능을 기본으로 탑재했다. 실시간 TMAP Tmap 내비게이션과 음성인식 시스템, 누구 오토 NUGU 오토도 기본으로 제공해 운행 편의성을 높였다. 뉴 르노 그랑 콜레오스 E-텍 하이브리드는 동급 최고 수준인 245마력의 시스템 출력을 발휘하며 19 타이어를 장착하고도 공인 복합연비 15.7km 테크노 트림 기준의 동급 최고 수준 연비 효율을 선사한다.
다목적 중형 SUV답게 고속주행 연비도 뛰어나다. 뉴 르노 그랑 콜레오스 E-텍 하이브리드는 친환경차 세제 혜택 적용 시 테크노 3,777만원, 아이코닉 4,152만원, 에스프리 알핀 4,352만원에 만나볼 수 있다. 엔트리 트림인 테크노부터 후방 교차 충돌 경보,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, 360도 3D around view, power tailgate, 3존 독립, full auto 에어컨 등 실용적인 첨단 주행 보조 및 안전 편의 기능을 동급 경쟁 모델 대비 추가로 기본 제공하는 점이 특징이다. 르노코리아의 뉴 르노 그랑 콜레오스 E-텍 하이브리드는 고객들에게 최고 수준의 장가 보장률을 제공함으로써 안심하고 차량을 운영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. 또한 자율주행 레벨 2 수준의 주행 보조 기능과 첨단 안전 시스템을 탑재하여 운전 경험을 더욱 향상시켰다. 이러한 혜택들을 통해 뉴 르노 그랑 콜레오스 E-텍 하이브리드는 친환경차로서도 뛰어난 선택지가 될 것이다. 이 모델은 테크노부터 다양한 트림 옵션을 제공하며 실용적인 기능들을 함께 제공하여 소비자들에게 다양한 선택의 폭을 제공한다. 르노코리아는 뉴 르노 그랑 콜레오스 E-텍 하이브리드를 통해 차량 구매 고객들에게 최고 수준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. 이 모델은 뛰어난 성능과 안전 기능을 갖추고 있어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을 위한 다양한 옵션을 제공한다. 또한 친환경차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어 경제적으로도 매력적이다. 르노코리아는 고객들의 안전과 만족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뉴 르노 그랑 콜레오스 E-텍 하이브리드는 차량 구매 시 안심하고 선택할 수 있는 최적의 모델이 될 것이다.